누군가 불교의 깨달음이 무엇이냐 묻는다면 그것은 법이라 불리는 그 삶과 존재의 진리와 그것이 나타내는 보편적인 법칙을 완전히 아는 것이죠. 이 깨달음을 통한 이 완전한 앎과 이해를 이 지혜의 완성이라 부르고요. 이 불교에서는 이렇게 그 깨달음의 내용인 진리를 이 법이라 하고, 이 부처님께서 그 깨달음을 통해 주신 가르침 또한 이 법이라 합니다. 이 법은 또한 이 삼보에 귀의한다는 의미에서 나타나듯이 이 불교의 가장 중요한 그 믿음의 대상이 됩니다. 방금 설명드린 이유 때문에 이 법은 이 불교를 이해하는 데 있어 이 가장 중요한 이 단어 중에 하나죠. 이 하지만 이 법이라는 단어는 이 불교 경전을 읽다 보면 이 진리와 가르침이라는 이 두 가지 뜻 외에 이 더 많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영상의 앞에 소개해드린 이 금강경의 구절 일체유의법에만 봐도 어, 이 진리와 가르침이란 뜻으로 이 해석이 안 되고요. 이 해서 오늘 영상은 이 불교에서 법이 나타내는 총 열 가지 의미에 대해서 살펴볼 텐데요. 이 좀 쉽지 않은 내용이지만 불교의 좀 더 깊은 이해를 위해, 그리고 경전을 읽을 때의 이해를 돕기 위해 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. 먼저 법이 나타내는 총 열 가지 의미를 간략히 설명드린 후에 부처님께서는 왜 그처럼 이 많은 의미를 이 법을 통해서 말씀하셨는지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먼저 법이 가지는 열 가지 의미를 간략히 설명을 드리면, 이 첫 번째 법은 이 삶과 존재의 이 보이지 않는 진리와 그것이 나타내는 그 보편적 법칙을 의미합니다. 이 두 번째 이 법은 이 깨달으신 부처님께서 이 주신 가르침을 의미하고요. 이 세 번째 법은 그 보편적 진리와 법칙을 바탕으로 일어나는 이 모든 존재의 현상을 의미합니다. 이 네 번째 법은 그와 같은 존재의 현상을 이 구성하는 이 개별적 여러 가지 요소를 뜻하고요. 이 다섯 번째 법은 그 존재의 현상을 구성하는 그 개별적 요소들이 가지는 속성 혹은 특징, 본질 등을 뜻하고요. 이 여섯 번째 법은 이 사람의 마음이 아는 여러 가지 대상을 의미하고요. 일곱 번째 법은 이 여러 가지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. 여덟 번째 법은 그 진리에 내재한 삶의 올바름을 의미하고요. 이 아홉 번째 법은 진리의 보편적 법칙이 나타내는 우주적 정의를 뜻하고요. 마지막으로 열 번째 이 법은 이 불교 외에도 이 모든 종교적 가르침을 또한 의미합니다. 이상과 같이 말씀드린 것처럼 이 법은 경전에서 이 대략 열 가지의 의미를 가지고 쓰이고 있습니다.
어, 그냥 이렇게 나열해서 들으면 좀 이해가 쉽지 않고 이 복잡하게 들리죠. 어, 이해를 돕기 위해 그 열 가지 의미를 이 그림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이 보시는 것처럼 법의 이 다양한 의미 가운데 역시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첫 번째 의미, 그 존재의 이 진리와 그것이 나타내는 이 법칙이죠. 이 해서 열 가지 의미 가운데 가장 중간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이 나머지 아홉 가지 의미들은 이 첫 번째 의미와 어, 직접적인 혹은 간접적인 관련을 맺고 있고요. 예, 하지만 이 열 가지 의미들 가운데 이 어떤 것들은 그 의미가 서로 이 중첩이 되고 이 연결이 돼 있죠. 이 해서 이 명확한 이 구분이 지어지지가 않고요. 이 비슷한 의미들을 하나로 묶어서 이 법의 의미를 이 더 적게 분류하기도 하죠. 예, 그럼 방금 설명드린 이 열 가지 의미의 각각에 대하여 좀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불교에서의 법은 이 가장 첫 번째 그리고 중요하게 이 삶과 존재의 진리와 그것이 나타내는 이 보편적 법칙을 의미하죠. 이 경전에서 부처님께서는 당신이 하신 그 법, 즉 진리는 보이지 않지만 영원하고 이 자신은 그저 그것을 이 발견했다고 말씀을 하십니다. 어, 그리고 여래 부처는 그 법, 진리에 의지한다 하시고요. 이것이 바로 이 불교의 법이 뜻하는 진리와 그 보편적 법칙을 말하는 것이죠. 이 사실 진리를 뜻하는 이 법의 원래 인도말, 이 달마와 담마는 이 불교가 만들어낸 말이 아니죠. 이 부처님이 출현하시기 전부터 인도에서는 이 진리 그리고 여러 다른 의미들을 가지고 어, 쓰이고 있었습니다. 부처님께서도 당신이 깨달음을 통해서 완전히 안 그 진리를 이 법, 달마 혹은 담마라는 말로 이 표현을 하셨고요. 깨달음을 통해 안 그 진리가 나타내는 그 보편적 법칙을 그 중도와 연기라는 말로 어, 가르침을 주십니다. 이 두 번째 법은 이 깨달으신 부처님의 가르침을 뜻하죠. 이 경전에 보면 이 첫 번째 진리라는 의미와 이 두 번째 이 가르침이라는 의미가 이 가장 자주 나타나고요. 이 부처님이 세상에 전한 가르침은 뭐 다른 것이 아니라 법의 첫 번째 의미인 그 삶과 존재의 진리에 관한 것이죠. 이러한 삶과 존재의 진실에 관한 부처님의 가르침의 목적은 단순한 지식의 충족이 아니라 이 삶의 행복과 이 깨달음을 위한 것이고요. 이 해서 이 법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뜻한다 할 때 이 그것은 과학처럼 단순한 사실과 팩트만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이 실천과 수행에 대한 가르침을 이 함께 포함하고 있습니다. 이 또한 이 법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의미할 때 그 엄밀한 연관성 때문에 이 항상 이 첫 번째 의미, 진리와 그것이 나타내는 이 보편적 법칙을 이 함께 의미하고요. 이 불교의 중요한 믿음의 대상이 되는 불법승 삼보의 법은 그 첫 번째 진리와 두 번째 가르침이 이 합쳐진 것이 더 정확한 의미이고요. 이 흥미로운 것은 경전에 보면 이 부처님께서는 이 당신이 세상에 전한 이 가르침은 이 아주 큰 진리의 작은 일부분에 불과하다 말씀을 하십니다. 이 당연히 당신의 가르침으로 보여준 삶과 존재의 진실보다 이 보여주지 못한 이 삶의 진실이 더 많겠고요. 이 세 번째 법은 삶과 존재의 진리와 그 보편적 법칙을 바탕으로 일어나는 이 모든 존재의 이 현상을 의미합니다. 이 다시 말해서 법은 이 삶과 존재가 나타나서 변해가는 그 총체적인 모습을 의미합니다. 이 세 번째 법이 하는 이 삶과 존재의 현상은 당연하게도 이 무질서하게 일어나는 것이 아니죠. 이 지금의 여러 과학과 학문의 발견이 알려주듯 이 존재의 현상은 이 보이지 않는 이 법칙을 바탕으로 일어나죠. 이 부처님께서는 깨달음을 통하여 진리를 바탕으로 존재의 현상이 어떻게 드러난지를 완전히 아셨죠. 이 해서 당신의 가르침을 통해 그 진리와 그 현상의 그 관계를 설명하시고요. 법이 세 번째 의미하는 이 삶과 존재의 현상은 이 다른 것이 아니라 이 윤회 속에서 끝없이 일어나는 삶과 그것이 나타내는 그 고통을 의미합니다. 이 부처님께서는 그 윤회와 이 삶의 끝없는 고통이 어떻게 일어나는지를 그 중도와 연기법, 특히 십이연기를 통해서 이 말씀을 하시고요. 이러한 존재의 현상과 그 진리의 이 상관관계를 설명하면서 인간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 실천에 대한 가르침도 함께 주시죠. 이 네 번째로 법은 이 삶과 존재의 현상을 일으키는 그 개별적 요소를 의미합니다. 그 깨달음을 통해 부처님께서는 이 현상을 구성하는 그 다양한 요소 요소가 무엇인지를 완전히 아셨습니다. 이 다시 말해서 이 법의 세 번째 의미가 이 삶과 존재의 현상의 총체적 모습을 의미한다면 이 법의 네 번째 의미는 그 현상을 분석하여 나타나는 그 개별적 구성 요소를 의미하는 것이고요.
이것이 바로 이 법의 네 번째 의미, 이 현상을 구성하는 그 개별적 구성 요소를 의미하고요. 이것을 좀 쉽게 얘기하면 이 자동차라는 하나의 현상에서 이 자동차를 만들고 고치는 사람은 이 자동차가 어떻게 엔진으로 굴러가는지 그 원리를 알아야 하죠. 아, 그리고 또한 그 자동차가 어떤 각각의 부품들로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도 이 알고 있어야 하죠. 예, 마찬가지로 부처님께서도 이 깨달음을 통해서, 어, 진리의 바탕에 삶과 존재가 이 어떻게 드러나는지를 완전히 아셨을 뿐만이 아니라 그 존재를 구성하는 여러 가지 개별적 요소에 대하셔도 이 완전한 앎을 얻으셨습니다. 이 삶과 존재의 현상을 지혜를 통해 분석하시고 그 현상을 구성하는 개별적 요소에 대하여 이 부처님께서 주신 가르침이 이 바로 오온과 십이처, 이 십팔 계 등입니다. 그리고 이 오온, 십이처, 십팔 계 등은 더 분석적이고 자세하게 나누어지어 이 아비담마라는 교학에서 이 잘 설명이 돼 있고요. 이처럼 불교에서 이 법은 이 네 번째로 이 삶과 존재의 현상을 구성하는 그 개별적 요소들을 뜻합니다. 이 네 번째 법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이 부처님의 깨달음이 이 단순한 진리와 진리가 드러나는 이 현상을 두리뭉실하게 아신 것이 아니라 이 완전히 철저하게 분석적으로 아셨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법은 존재 현상을 구성하는 그 개별적 요소들이 나타내는 이 속성, 특성, 이 본질을 뜻합니다. 이 부처님께서는 삶과 존재에 대한 이 깨달음을 통해서 그 현상이 어떻게 일어나고 그 현상을 구성하는 요소들은 무엇이며 또한 그 요소들이 가지는 이 속성이 뭔지를 완전히 아셨습니다. 그리고 그와 같이 이 존재를 구성하는 요소들이 나타내는 속성, 특징, 본질을 이 법이라는 말로 또한 표현을 하시고요. 어, 이것은 화학에서 이 물질의 기본 단위를 구성하는 이 원소들이 이 각각 독특한 특성을 가지는 것과 이 비슷한데요. 이 깨달음을 통해 이 존재의 현상을 분석하여 알게 된 그 개별적 구성 요소들도 그처럼 이 속성과 특성을 이 나타냅니다. 이 경전에 나타난 법이 속성을 의미하는 용법의 예는 이 존재를 구성하는 요소인 물질은 이 소멸하는 속성, 즉 법을 나타낸다. 이 또는 오온이라는 인간을 구성하는 이 다섯 가지 무더기는 이 항상 변화하고 이 내가 없고 이 고통이라는 속성, 즉 법을 가진다라는 것입니다. 이 경전에서 부처님께서는 그 현상을 구성하는 이 복잡해 보이는 여러 가지 요소들이 이 종국에는 이 무상, 무아, 이 고라 하는 이 세 가지 속성을 가진다 말씀을 하십니다. 이 현상을 구성하는 개별적 요소들이 가지는 이 무상, 무아, 이 고라는 세 가지 특성은 흥미롭게도 이 법의 첫 번째 의미가 나타내는 이 보편적 법칙, 이 중도와 연기의 의미와 이 긴밀히 이 맞물려 있고요. 이 여섯 번째로 법은 이 사람의 마음이 아는 대상을 의미합니다. 이 경전에서 이 법이 이 마음이 아는 대상을 뜻하는 경우는 이 십이 처 십팔 개의 그 색성향 미촉법의 그 법에 해당합니다. 이 불교에서는 사람의 마음을 이 대상을 아는 것으로 정의를 하죠. 이 사람의 마음이 아는 여러 가지 대상이 바로 법의 여섯 번째 의미이고요. 이 여섯 번째 법이 의미하는 그 아는 대상은 보통 사람이 상상을 하거나 생각을 할 때 그 머릿속에서 나타나는 대상을 의미하죠. 이 또한 수행의 과정과 깨달음에서 이 마음이 지혜를 통해 아는 이 존재의 현상, 그 현상을 구성하는 여러 요소, 그리고 그 요소들이 나타내는 속성, 그리고 또한 삶과 존재의 보편적 진리와 법칙, 이 모든 것을 이 마음의 대상에 포함을 합니다. 결국 여섯 번째 이 법이 의미하는 이 마음에 아는 대상은 지금까지 설명한 이 모든 법의 의미들을 포함을 하죠. 이처럼 아는 대상을 이 법이라는 말로 부처님께서 표현을 하신 이유는 이 고통이라는 삶과 존재의 현상과 그 진리의 깨달음이 모두 다 앎으로 시작이 되고 이 앎으로 나타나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. 일곱 번째로 법은 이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. 이 법이 뜻하는 마음의 상태는 이 선하거나 악하거나 이 또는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상태와 이 더 중요하게는 이 수행의 과정과 깨달음에 나타내는 이 모든 마음의 상태를 의미합니다. 이처럼 부처님께서는 이 법이라는 말로 마음의 상태를 설명하시면서 이 삶의 행복과 깨달음에 도움이 되는 그 마음의 상태를 이 끊임없이 개발하라 이 말씀을 하시고요.
말씀드린 것처럼 불교에서는 마음을 아는 것이라 정의를 하고 이 대상과 함께 일어났다 이 사라지게 됩니다. 이 대상과 함께 일어나 그 대상을 안 마음은 그로 인해서 어떠한 특정한 상태를 이 나타나게 되고요. 이 해서 아름답고 가지고 싶은 것을 보면 이 욕망이라는 마음의 상태가 나타나고, 이 밉고 싫은 사람을 보면 한 대 때려주고 싶은 이 마음의 상태가 나타나죠. 어, 그리고 깨달음을 얻고자 하여 이 화두나 호흡 같은 이 명상의 주제를 선택하여 이 수행을 하게 되면 그 수행 과정과 깨달음에 이르는 사이에 여러 가지 마음의 상태가 나타나게 됩니다. 부처님께서는 이와 같이 평범한 사람의 마음의 상태와 이 수행자가 수행을 하는 과정에서 그리고 깨달음을 이룸으로써 나타나는 그 모든 마음의 상태를 이 법이라는 말로 이 표현을 하셨습니다. 이처럼 흥미롭게도 부처님께서는 그 마음의 대상도 이 법이라 하시고 그 대상을 통해 갖게 되는 마음의 상태도 이 법이라 하시죠. 그 이유는 이 삶의 행복과 고통 그리고 깨달음이 지금 무엇을 생각하고 이 어떠한 상태인가에 이 달려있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. 이 여덟 번째로 법은 이 삶의 올바름을 뜻합니다. 여기서 올바름이란 이 삶의 행복과 깨달음을 만드는 마음과 그 마음에 따른 행위와 실천을 의미하고요. 이 법이 올바름을 뜻하는 쓰임의 예는 이 경전에 보면 이 법의 왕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. 이 법의 왕이라는 말은 이 진리에 바탕한 이 올바름으로 이 세상을 다스린다는 말이죠. 이 삶과 존재의 진리와 그 진리가 나타내는 그 현상은 이 선과 악을 모두 포함하죠. 이 하지만 삶의 행복과 이 깨달음이라는 궁극의 삶의 행복은 어, 바른 마음과 바른 행동, 그 올바름만으로 이 가능한 것이고요. 이러한 이유로 부처님께서는 그 올바름을 법이라는 말로 또한 이 표현을 하신 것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이 다음으로 아홉 번째 이 법은 우주적인 정의를 의미합니다. 이 우주적 정의라는 이 법의 의미는 이 사회에서 이 법이 갖는 의미와 비슷하죠. 그와 마찬가지로 이 불교에서 법은 그 진리가 자연히 나타내는 우주적이고 보편적인 이 정의를 이 법이라 표현합니다. 그래서 누군가 그 보편적 진리에 따라 살지 않을 때 그 우주적 정의, 즉 법에 의해서 이 삶의 고통이 찾아오죠. 이 반대로 누군가 착하게 살면 그 우주적 정의에 의해 그에 상응하는 보상, 행복의 결과가 찾아오고요. 어, 이것을 보통 불교에서는 인과의 법칙 또는 업의 법칙이라 얘기를 하죠.
이 마지막으로 열 번째 이 법은 이 경전에서 이 불교 이외의 모든 종교적 가르침을 이 뜻하기도 합니다. 이 경전에 보면 부처님께서는 자신의 가르침을 법이라 하시지만 이 다른 종교자 지도자들의 가르침 또한 이 법이라는 말로 표현을 하시는데요. 그 이유는 아마도 모든 종교의 가르침이 이 맞고 틀리고를 떠나서 이 삶과 존재의 진리에 관련한 것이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. 이 사실 모든 종교는 각자의 가르침이 이 진리라 얘기를 하죠. 이처럼 마지막으로 열 번째 이 불교에서 법은 이 때로 이 불교 이외의 이 모든 종교적 가르침을 의미합니다. 어, 이상으로 열 가지 법의 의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이 그렇다면 부처님께서는 왜 이 진리를 나타내는 법을 그처럼 다양한 의미로 쓰셨을지 이 궁금하게 됩니다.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어디에서 정확히 찾을 수 없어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려 보면, 이 깨달음을 얻으시고 그 깨달음의 내용을 세상에 전하시는 가운데 이 삶의 행복과 이 깨달음에 관계되는 이 여러 중요한 것들을 이 법이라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봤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좀 내용이 길고 이 복잡한데요. 이 혹 법의 다양한 의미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있을까, 어, 그리고 불교의 전반에 관한 이해에 도움이 될까 하여 이 준비해 봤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이 항상 고통 없이 편안하시고 행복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